일 등급을 위한 지름길 킹수학입니다. 자, 이번에 수학상 개념원리 연습문제 삼백칠 번을 풀 거야. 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원래 일반적인 풀이 방법으로 할게. 자, 일단 이 문제는 정점 A를 주고 이 직선을 항등식 형태를 직선의 방정식으로 바꾼 다음에 점과 직선 거리식을 세워서 풀면, 자, 분모가 K에 대한 식과 분자는 숫자가 나오거든. 그래서 이 전체가 최대가 되려면 분모가 최소가 돼서 루트 안이 최소가 되는 걸로 풀면 K가 영 돼서 답이 나와. 그 다음에 방법 이 번은 내가 위치관계를 푸는 건데, 자, 이 항등식을 잘 보니까 요 앞에 있는 식하고 요 뒤에 있는 식 두 개가 각각이 영이 될 수가 있지. K에 상관없이. 해서 이것들을 분석을 해보니까 평행한 걸 갖고 기울기를 찾으면 각각이 수직이 돼. 그래서 수직인 걸 갖고 그리니까 가랑 나가, 가는 증가, 나는 감소하는데 수직이요. 그리고 특이하게도 이 A점을 대입을 했더니 나에 있다는 거지. 그래서 나 위에 있는 A점과 이 가가 수직일 때가 최대가 될 거야. 맞지? 파란색, 빨간색보다 에이에이치, 에이아이보다 에이피가 크지? 그래서 그걸로 구하면 똑같은 답이 나와. 끝.